안녕하십니까. 창원대학교 불어불문학과에 재학 중인 이공학번 정유정입니다. 제가 이번 토론에 선택한 주제는 사 차 산업시대에 필요한 능력입니다. 제가 이 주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사 차 산업혁명은 인류 역사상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고 자율주행차, 로봇 요리사, 인공지능 의사까지 다양한 기계들이 등장하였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디지털 혁명이고 정보기술의 경제산업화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트렌드에 맞게 재빠르게 구축을 해야 하며 이에 맞는 필요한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발표로 인해 여러분들께 사 차 산업시대에 필요한 역량에 대해 저의 의견을 말하고자 이 주제를 선택하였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여러 기술들이 생산을 주도하는 사회 구조로의 혁명으로 정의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 차 산업시대에 뒤처지지 않게 가져야 할 필요한 능력은 여러 가지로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가 생각한 사 차 산업시대에 필요한 능력은 융합적인 이해라고 생각합니다. 이 능력이 중요한 이유는 다양한 데이터가 쏟아지는 미래 사회에서는 그것을 제대로 분석하고 이해하며 활용할 수 있는 통찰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회사에 입사하더라도 기계를 잘 만드는 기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기계 안에 어떤 방법으로 대중들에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야 사람들이 이 결과물에 만족할 수 있을까에 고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능력으로 과학기술을 추구함으로써 창조적이고 지속가능한 사회 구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소통 능력입니다. 이제는 사회 구조 전반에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이 대표되는 사 차 산업혁명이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시대는 글로벌 소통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간 고유의 능력인 영어로 소통하고 협업하는 능력을 갖는 것입니다. 영어의 중요성은 점점 커지고 있으며 실제로 인터넷상으로도 오십 퍼센트 정도가 영어를 사용합니다. 여러 나라 사람들과 자유롭게 소통하며 자신의 의견을 설득력 있게 전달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여 소통 능력이 사 차 산업혁명에 필요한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마무리로는 앞서 말했던 융합적인 이해 능력을 위해 버려야 할 것을 설명을 끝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바로 스탠다드한 사고방식입니다. 사람들을 규격에 맞게 명령을 잘 따르게 만들고 무조건 복종하게 만들어 윗사람이 하라는 대로 하게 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행위가 아닌 그 틀에 박힌 행동이라면 사 차 산업시대에 적합하지 않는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진정한 융합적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는 이 사고방식을 없애고 비판적 사고방식을 가지게 해줘야 합니다. 즉, 남이 시키는 대로가 아닌 내가 원하는 일을 내가 결정해서 해야 하는 사고방식인 것입니다. 이 비판적 사고를 가지면 사 차 산업시대에 좋은 영향을 줄 것이며 융합적 이해 능력을 갖는 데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